자, 십삼 번 우선은 일보다 큰 두 실수라고 했고 증가함수를 나타내는 거고, 그러면은 우선은 일보다 여기 밑역할이 A 밑역할 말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지금 얘를 봤을 때 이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를 봤을 때 얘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를 y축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거고, 그러면은 로그 ax 그래프를 x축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뭐다? 역함수다. 자, 얘 y축으로 평행 이동했어. 그러면 x축으로 평행 이동한 게 이 y축에다 적용된 게 역함수 취하면 x축으로 적용이 될 거야. 이게 이해가 안 된다. 그러면 역함수 구하면 돼. 응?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k 역함수 어떻게 구해야 돼? X는 뭐꼴로 만들어야 돼. 역함수 어떻게 구하라고? X는 뭐꼴, y는 뭐꼴이잖아. 그러면은 a x제곱은 y 빼기 k가 되고, x가 되기 위해서 이게 내려와야 되니까 양변의 로그를 취하면은 그 다음 이 상태에서 x랑 y를 바꾸면은 역함수가 완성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 맞잖아. 자, 그러면은 뭐라는 걸 확인했어? Y는 x대칭이라는 걸 확인했지. 그러면 이제 여기 교점이 있고 에이비씨가 있는데 에이비랑 에이디가 같다. 여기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비씨랑 씨디가 같다. 여기 길이가 같고 이등변 삼각형 수선의 발 내리면 뭐가 된다? 수직 이등분이 된다. 가 되겠죠? 자, 이제 좌표화를 해보면 지금 여기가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랑 여기가 그럼 x좌표가 일 대 이가 될 거고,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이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여기를 p라고 하면은 이피가 될 거고, 이 높이는 지금 영 콤마 이였지. 그 다음에 a좌표는 p, 삼 피 플러스 이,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점이야. 이 피, 육 피 플러스 이가 되는데 이 점이 중요해. 왜 중요해? 이거 역함수에서 육 피 플러스 이, 이 피. 그럼 뭐가 보였으면 좋겠냐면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보였으면 좋겠고 사 피 플러스 이랑 사 피 플러스 이가 보였으면 좋겠어. 이제 그 다음 요, 요 직선은 이 직선과 수직이니까 기울기를 이용하면 여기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된다. 여기 기울기가 삼이기 때문에 문자가 하나니까 p값이 나올 수 있지. x 증가량 여기서 이거 빼면은 오 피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, 다음 여기서 얘 빼면은 마이너스 p 빼기 이가 되는 거고, 그래서 오 피 플러스 이는 얘랑 얘 곱하고 마이너스 삼이랑 얘 곱하고 얘는 삼 피 플러스 육이 된다. 넘기면 이 피, 넘기면 사, p는 이가 된다. 이제 p가 이가 나옴으로써 이제 해결되는 것들이 있겠죠? 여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k는 지금 점 A랑 B를 지한, 지나니까 그러면은 A는 지금 이 콤마 팔 여기다 이 대입한 거야. 여기다 이 대입하면은 B는 사 콤마 십사. 그래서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k에다가 좌표 대입하면은 그리고 그리고 밑에서 위를 빼주면 육은 a 네제곱 빼기 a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될 거고 k 이, 이 마이너스 삼, a제곱은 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될 텐데 삼이 되겠죠. 왜냐면 양수가 되잖아, 제곱했을 때. 그러면은 a제곱이 삼이 되는 거니까 k는 여기에 삼을 대입하게 되면 k가 오가 되겠죠. 그러면은 a는 루트 삼 곱하면은 오 루트 삼이 되죠. A 양수 돼야지, 일보다 커야지 지, 증가함수잖아. 그쵸? 일보다 크다고 이미 줬고, 얘는 오 루트 삼이 되겠죠?